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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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끝이 없어. 그냥 발표하기 전 순간까지 몇 프로인지 다 계산해놨어. 하나만 고쳐봐. 싹 다 해야 돼.
하하하.
아, 내가 요즘 PPT 때문에 너무 피곤해.
니가 조별 과제를 하는데 못하는 애들이 많대요. 니가 그래서 다 한대요.
이번 학기는 PPT 5개 있는데 많아서 볼만한 건 아니야. 버스 기사 하는 것도 괜찮아. 그냥 조용히 탔으면 좋겠어. 이해하지 내 말을.
어,
근데 이거 봐라. 새로운 비즈니스 만들라고 하는데 자기 파트 안 하고 발표 하나 가까이 다 왔는데 아무것도 안 생겼어.
음,
그럼 내가 아이를 쳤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또 조용히 없어. 아무도 안 나왔어.
음,
알아볼게요. 이렇게 이런 말 하고.
음,
그래서 내가 늦을 것 같아가지고 만들어냈지. 그래서 물어봤지. 내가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봐봐. 괜찮는지 자기 생각한 어떤지 이해한지 필요 없는 거 있으면 빼도 되고 더 넣고 싶은 거 있으면 넣어도 되고 그리고 말만 해.
음.
내가 넣어줄게.
그럼 네가 다 하는 거 아이가?
그렇지. 근데 그 중에 한 명은 다 잘해. 괜찮아. 나 상관없어.
음,
근데 다른 두 명은 두 번째 분은 그냥 버스를 조용히 탔어.
음, 음,
고맙고 나도 오케이 괜찮아.
음,
근데 세 번째 분이 아이디어 많아.
음.
말 많아. 근데 행동은 없어. 아무도 안 나왔어.
그럼 시키기만 하는 거 아이가?
그래서 그냥 아이디어만 나오고 어떤데 어떤데. 그래서 내가 다 하나하나 피드백을 했지. 이건 괜찮고 받을 수 있다. 이거는 별로다. 그것도 괜찮아 나도.
음.
근데 리포트를 안 해.
근데 말만 해.
그래서 내가 아무도 없어가지고 마지막 날 내가 싹 다 만들었지. 그래서 보여줘서 조절한 게 있으면 말하고 알아서 해도 되고 못하면은 말만 해.
니가 그렇게까지 해줘야 되나? 어,
내가 써줄게. 그랬는데 이거 조절한 거 있다. 그래서 하나, 두 개, 세 개 포인트 나니까 조절해놨지.
음,
다 끝났다. 그래서 내가 그럼 시간 좀 더 줄게요. 천천히 보고 확인하고 이 시간 전까지 이제 조절 끝.
음,
그래야 내가 그 리포트를 8페이지 리포트거든.
음,
가져와서 PPT 만들 거야. PPT 내가 감당할 거야. 근데 다행히 로고는 내가 괜찮다는 분이 로고 자기가 만들게 도와준대.
음, 음,
내가 PPT 혼자 만드니까. 그래서 그분이 로고 만들어줬어.
음,
나 좋았지.
음.
근데 다른 한 명은 언니 나 PPT 만든 거 어렵다 부탁한다 하고 내가 만들어주고 마음에 들어요. 끝.
어,
근데 <laughs> 말 많은 그분이 아이디어 많은 그분이 내가 만들어줬는데 내가 여기 조절하고 싶어.
음.
그럼 그 전에 조절해달라고 그 동안은 뭐 했어? 바쁘대.
자기가 하면 되잖아.
바쁘대. 그리고 내가 다 만들었는데 또 조절해달래.
바쁘대.
그래서 내가 조절했어.
한번 봐줬다.
음.
또 했는데 또 조절해달래. 좀 수정.
수정 아이가 수정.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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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끝이 없어. 그냥 발표하기 전 순간까지 끝이 없어.
아니 자기가 하면 안 되나?
조정이.
그냥 왜 니 보고 시켜? 그거 부탁할 시간에 자기가 하겠다.
그래서 내가 빡쳐가지고 어제 학교에서 내가 말했지.
음,
아, 그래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럼 만들 수 있어요? 아, 열난다. 그리고 내가 PPT 이렇게 만들어졌잖아?
음,
건강한 음식 카페인데 선생님이 말했어.
음,
자세히 하지 말고 그냥 아이디어 정도 알아보고 익숙해진 만큼.
음,
그거야. 그 정도 원한 거야, 선생님이. 그리고 발표할 시간도 많이 안 줘.
음.
한 팀 4명이 20분밖에 안 줘. 그래서 나 시간 생각하고 맞추고 그 내용도 그 정도 만들어놨지. 이미지도 우리 메뉴 만들 필요가 없대, 선생님이.
부담 안 주네, 교수님이.
여기 이미지가 몇 개 꺼내서 음료수 많은 거를 넣어달래.
누가? 교수님이?
아니, 아이디어 많은 그 여자가. 그래서 내가 그럼 그 넣고 싶은 이미지 가져오면 제가 넣어줄게 하는데. <laughs> 이렇게 이런 식 말만 하고.
그래서 왜 자꾸 니 보고 해달라고 그렇게 돌려 말하는 니한테. 자기는 안 하면서.
그니까. 그리고 계산한 부분이 있거든. 제일 어려운 부분이 내가 감당했지. 아, 개빡친다. 돈 얼마 필요할 거냐, 뭐에 대해 쓸 거냐, 뭐 그런 거.
그런 게 제일 어렵지.
내가 만들었지.
다 하기 싫어하니까.
했지. 근데 이거 제일 마지막 팔에 나오거든.
응,
그리고 이 계산 5년 동안 돈 계획 만들려면 전에 내용들 필요해. 그거 따라서 만든 거잖아. 이거 얼마 팔 거고 어떻게 어떻게 직원 몇 명 있고 얼마 월급 준지 그거 다 해서.
응,
그랬는데 그분이 음료수 만든 사람 없어요. 그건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원래 뜨거운 음식 만든 사람 분야는 따로고 차가운 음식 만든 사람은 따로 만든 게 맞는 것 같아. 제가 알기로는.
응,
이렇게 말해. 그래서 내가 그거 한 카페 부엌 쪽에서 4명이나 있는데 음식만 만든 거 아니라 음료수, 주스 만들도 만든다고. 4명은 음식 만들고 1명은 음료수 만들면 된다고 하는데 그분은 계속 마음 걸린 거야. 따로 나누고 싶어.
응,
따로 한 명 더 넣고 싶대. 그래서 내가 말했지.
응,
근데 한 명 더 넣는 게 계산할 때 다시 다시 계산해야 된 거 아니냐고.
응.
그런가? 했어.
에? 어, 그런가? 뭐 아는 게 없네? 응,
그래서 이거 보면은 재료 가격, 직원 월급, 렌트, 또 물세, 전기세 뭐 그런 등등, 마케팅 쪽, 그리고 다른 거 다 계산해서 다 관련된 것들이잖아. 그리고 1년, 2년, 3년, 4년, 5년 이렇게 올라가는 프로도 정해서 다 계산했어. 근데 월급 하나만 고쳐봐. 다 계산해야 돼. PPT에 나오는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리포트에만 보면 내가 쳐 보여줬지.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이렇게 하나하나 계산해서, 이렇게 쳐 만들었다고 프로도 정해주고 몇 프로인지 다 계산해놨어. 하나만 고쳐봐. 싹 다 해야 돼.
좀 복잡해 보이긴 하네.
그래서 내가 조절하고 싶은 거는 숫자에 돈에 대해서 관련 없는 거면 할만하다, 할 수 있다. 근데 숫자는 좀 조절하기 어려워.
음,
그리고 솔직히 숫자도 그분에 조절해달라는 거는 3번이나 해줬어.
음, 음.
맞추기 전에. 아직 안 맞췄으니까 고칠 수 있지. 근데 다 고쳤고 PPT하고 리포트까지 선생님한테 다 보내줬는데 그분이 다시 조절하고 선생님한테 보내주자.
예? 다 했는데?
그리고 자기도 안 해. 나보고 해달래.
왜 그래? 근데 뭐 자꾸 해달래. 자기는 안 하면서.
내가 그분의 아이들을 안 파는 거 아니야.
뻔뻔한 사람이야.
받을 수 있으면 받고, 아 이건 별도 하면 별 하고, 다른 사람 어떻게 생각해 물어보고 다 그렇게 해. 말이 안 된다. 그리고 20분밖에 없는 쓸데없이 디테일한 그런 정보. 우리 카페에서 버는 돈은 5% 봉사활동 할 거다, 좋은 일 할 거다, 사회에. 그럼 그 중에 디테일 하면은 어린이한테 막 이렇게 할 거다, 뭐 나무 심는 이렇게 대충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음,
근데 여기 하면은 얼마 쓸까? 이게 어떤 날에 20분이면은 한 명 5분 밖에 발표할 시간 없는데. 그리고 건강 음식이잖아. 와인 메뉴 없대. 생각해보니까 우리 메뉴 주스만 있네. 물하고 주스하고 쉐이크만 있네. 와인 없어. 술 없어. 그러니까 에? 건강 음식인데 왜 술이 있어요? 우리 그쪽에 집중 안 해서 그래요. 로망스하게 그런 분위기 그런 컨셉트 식당이면은 술 팔지.
음,
근데 우리는 건강 음식 팔잖아. 왜 술을 팔아?
음.
안 맞잖아 컨셉이. 그래서 아니 그 술 아니라 무알콜 술.
맞지? <laughs> 쓸데없긴 하네.
아, 말이 끝이 없다. 너무 답답해. 와, 고맙다 김리. PPT 잘 만들고. 그러니까 그게 할 사람 없어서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답답한 그분이랑 처음 같이 같은 팀 아니고 한 10번 같은 팀 해봤어.
오,
매번 한숨만 쉬고 빠졌지. 이번 너무했어. 너무해서 내가 개빡쳤지 학교에서. 그리고 처박친 후 수업 마친 후 9시에 이제 집에 가는 시간에 와가지고 10분이나 나한테 또 말 걸었어. 더 자세한 자기 파트 발표할 때 얘기한 그런 내용 이렇게 한데 이거나 이거나 쓸데없는 자세한 아이디어, 뻔한 이야기 뭐 해도 상관없다고 뭐 그런 거. 약간 봉사활동 하는데 이날에 나오는 마라톤 할까 아니면 다음번에 나오는 마라톤 할까 아니면 자전거 대회 나온 거 할까 아니면은 봉사활동 할 때 어떻게 자세한 디테일 플랜.
음.
내가 5분 있다고 5분. 그리고 그 중에 질문할 시간도 선생님은 줘야 된단 말이야.
음.
여기 메뉴 있잖아. 그 사진 그냥 건강 음식, 건강 음료수, 샐러드나 그런 거 해놨지. 근데 우리 과일 안 판데 왜 과일 들어가요? 이런 자세한 그런 거.
교수님이 근데 안 자세해도 된다며 사진을.
메뉴 만들어 달래 그분이.
어떻게 만들어?
그니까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 그래서 그분이 우리 직접 사진 안 찍어도 되지만 온라인에서 많은 사진 나오면 되잖아요.
자기가 찾으면 되겠네.
그리고 그분이 직접 전에 만들어봤던 PPT만 보면은 그냥 글도 띄어쓰기도 안 맞고 문법도 안 맞고 못한 거 아니라 안 난 거야.
어이구, 어이구.
어우.
근데 어떻게 다니노 그런 사람들.
근데 시험 치면은 나보다 점수 잘 받아.
우와, 진짜.
공부는 잘해. 근데 PPT 할 때 선생님이 누가 만들었는지 상관없잖아. 말하고 그거는 따로 점수 줄 수도 있는데 그 뭐지? 보여주고 점수 딸 수 있는 것만 자기가 열심히 해. 근데 열심히 해도 점수 못 파는 그런 파트 있잖아. 잘 안 해.
음.
그럼 나는 그 점수 못 딴 파트만 많이 쳐 하니까.
그럼 다 챙길 수 없겠네, 니가 어쩔 수 없지 뭐.
그리고 끝이 아니라 이번 학기에 그분이랑 다른 과목 같은 팀인데 저번 PPT 할 때 PPT 하다가 선생님이 시간 다 됐다고 끝까지 마무리 못하고 끊었어.
응? 음.
그분이 말 느리고 말 많아가지고 너무 디테일하게 얘기해서. 그래서 내가 말했지. 이번에는 내가 세 파트 할게 괜찮지? 하고 괜찮대. 다른 두 분은 한 파트씩 준 거야.
니가 다 하네.
그런데 내가 세 파트는 PPT 5개 나왔어.
5개 중에 3개를 하네.
그리고 다른 한 명 PPT 한 파트인데 그리고 만든 거 봐라. PPT 누가 이렇게 문단을 쳐넣어. 문단 넣는 게 뭐야? 그냥 PPT에 나오는 글을 읽고 끝이야. 발표 아니라. 이거 봐. 누가 문단을 넣어?
아, 이걸 일라 발표를 안 하고 그렇게 하면 어떡하노 발표를.
그리고 이거 봐. 그리고
와, 글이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이게 말이 돼?
읽으려고 그러나 보다.
응. 그러니까 분명히 말했다. PPT 할 때 중요한 부분만 넣고 설명한 거라고. 책에 있는 문단은 copy paste 했어.
예, 그대로 안 고치고.
내가 원래 고쳐주고 다시 이렇게 짧게 만들어주고 다 해줬지. 근데 이번엔 그냥 안 하려고 내가.
그래, 해주지 마. 자꾸 해주면 버릇된다. 근데 그러면 점수 잘 못 받는 거야, 이거.
몰라, 신경 안 쓸래. 너무 힘들어. 누가 계속 해줄 수 있노? 그리고 답답한 그분. 또 이 과목도 같은 팀인데 한 파트 쳤는데 자 PPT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나왔는데 내가 왜 이렇게 많아요? 물어봤는데 아직 안 끝났어요. 와.
나도 해주지 마. 그만해줘. 왜 자꾸 해주노. 점수 작다며. 해주지 마.
안 할 거라고. 이번 한 번 안 할래.
한 번? 다음에 해주지 마.
아, 몰라.
팀이니까 계속 해놨지. 바쁘대 매날. 누가 안 바쁘노?
다 바쁘지. 니도 잠 안 자고 새벽까지 하더만 뭐 해 뜰 때까지.
그래서 와, 김리 대박. 어젯밤에 어떻게 PPT를 새벽 4시에 다 맞추고 이렇게 보내놨거든 내가.
응,
그러니까 못 잤어요. 그렇게 했는데 미안해 어떡해. <laughs> 끝. 그리고 그렇게 했는데 조절하다는 내용은 나와.
응,
눈치 하나도 없어 눈치가.
음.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 니 만만해가지고.
아닌데 내가 이렇게 <laughs> 죽고 싶다. 너무 지쳤어. 내가 새벽 밤새 며칠 동안 해야 되는데.
고생이 많네. 고생이 많네. 점수도 작은데 뭐 대충 해 그냥.
나도 욕심 있는 편인데 열심히 했는데
다 열심히 하나. 아니 근데 그 팀은 그 랜덤이가 그 교수님이 짜주는 거가 뭐 일부러 니한테 그런 데 <laughs> 붙인 거 아이가?
선생님 짜주는 거다. 나한테 아니고 선생님 보통 뭐 랜덤도 하고 짜주는 거고.
아,
왜냐하면 알아서 팀 잡으면은 자기끼리만 하니 똑똑한 사람끼리만 하고 못한 사람끼리 하고 그러니까 마무리 못한 사람 팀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 맞다고 생각해.
음, 너무 이상한 사람이 걸렸네.
나도 예상을 크게 안 해. 그냥 자기 파트 어느 정도 하고 나 리드 해달라 하면은 하고 괜찮아. 이해해. 근데 너무해. 그리고 내가 이거 원래 그래프 만들었는데 조절하게 있어가지고 그래프 다시 만들기 피곤해서 그냥 표 넣었지 대신. 뭐 상관없어.
그렇지.
이해하면 돼. 근데 그분이 원래 그래프 있었는데 왜 표로 바뀌었어요? 그래프 나누긴 놨는데 좋았는데 이쁜데. 나도 이쁘지 알지 그래프 넣는 거. 표보다 멋있지. 그러니까 누가 만들어? 그거 만드는데 얼마 걸린지 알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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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즘 그냥 내용만 넣고 만들어준다던데.
그럼 자기가 하지. 자꾸 니한테 그러나. 내가 뭐 바람이라도 쐬러 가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다. 밥 먹으러 가자. 됐다. 고생이 많네 그래.
아우 저 때리고 싶다 진짜.
김리 기분 풀려고 라면 먹으러 왔습니다.
맵고 뜨거운 라면. 아 그리고 진해. 그래서 딱 기분 풀리기 좋아.
기분 좀 나아지나? 맛있나?
매워. 딱 좋아. 여기 소스도 맛있어. 내장 추가했는데.
잘했네.
난 먼저 먹어볼게.
아, 몇 가지가 안 나왔다.
맛있겠지? 이거 봐.
어.
꼬들꼬들 진짜 맛있다. 자, 오빠,
아니야, 됐어. 뭐.
먹어. 추가 먼저 먹어.
아, 이거 나는 되지.
맛있대. 와, 소스 미쳤다.
많이 드세요. 공부 열심히 하고, 파이팅. 이제 두 학기 남았나? 한 학기 남았고 졸업작품만 하면 되잖아. 와, 이거 장사 진짜 잘 된다. 사람 진짜 많네.
Thank you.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하하하.
ឥឡូវទៅដើរលេងណាទៀតទេ
មានផងនៅតែដងពេល
ទៅដើរលេងណាទៀតហើយផងមែនអី Okay. Bye.
바이바이, 바이바이. 나이도 어린데 어떻게 사장님 하지? 이렇게 사람 많은 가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신경 써주네. 몇 살이야? 왜 이렇게 어려 보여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런데 사장님 하지? 여기 위치도 좋은데 자리 비쌀 텐데. 여기 근처 학교가 많거든요. 대학교도 있고.
원래 음식 리뷰하는 그런 콘텐츠 하다가 이렇게 자기 가게 열었어.
유튜버야?
어.
이번에 김민랑 졸업작품 같이 한다며. 좋은 친구 같네. 친하게 지내라 걸어.